안녕하세요, 꿀강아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 코딩을 가지고 한번 돌아왔는데요. 옛날에 찍었을 때랑 조금 색다른 느낌이죠, 코딩. 제가 요즘 코딩에 쪽 빠졌는데 자, 자, 이제 급기야 촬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늘은 레드펜 코딩이라는 하는 버전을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자, 구성품으로는 소리 블럭, 그 다음에 네트워크 블록, 배터리 블록, 버튼 블록, 화면 블록, 적외선 블록, 소리 블록, 화면 조절 블록, 전선 두 개, 전기 칩, 그 다음에 코딩 퍼즐 육십 개, 행동 시작 끝, 숫자 조건, 그 다음에 뭐뭐 불러오기, 뭐뭐 추가, 그 다음에 일직선 전기선, 그 다음에 바퀴, 레고판 큰 건 네 개, 작은 건 여덟 개, 찍찍이, 그 다음에 십자가 모양 블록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제가 그걸 좀 가지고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교재는 총 일흔여덟 권입니다. 먼저 제가 배터리 블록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생긴 가장 큰 모양. 초점이 안 맞, 안 맞, 안 맞는데, 자, 이렇게 생긴 부분, 제일 긴 부분, 이렇게 생긴 거가 배터리 블록이에요. 그리고 이 초점이 잘 안 맞아서 그런데 이 부분을 보시면 좀 자석 있고, 나와라 뿅! 이렇게 구멍이 있죠. 이 부분은 이제 이 배터리 블록이다 보니까 충전을 해야 돼요. 그래서 충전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제가 못 썼는데 이거는 이렇게 생긴 세 개가 이렇게 다 붙어 있어요. 이렇게. 잠시만요. 세 개가 지금 붙어 있는데 지금 세 개가 붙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게 얘네들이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한 번에 다 덮어드릴게요.
요거, 요 부분은 이제 화면 조절 블록입니다. 그래서 조절 블록이고, 얘는 이제 적외선 블록입니다. 적외선 블록. 사람의 이렇게 손길이 닿으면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건 진짜 소리가 나진 않고요. 소리가 물론 나죠. 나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컴퓨터로 다 코딩을 해서 거기다가 넣어야 뭐 손을 닿을 때 뭐 도레미 소리가 난다 이런 식으로 코딩을 해야 돼요. 이거는 버튼 블록, 버튼 블록이고 네트워크 블록, 그다음에 얘는 배, 이 화면 블록인데 배터리 블록을 여기다 끼웠을 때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나 확인하는 거고요. 여기는 이제 스피커 블록, 불빛 블록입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이거 화면 블록, 화면 블록을 주면 지금 배터리가 지금 이렇게 화면이 나온 거 일단은 보이시죠? 백 퍼센트 남았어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배터리가 있습니다. 이게 아니라 백 퍼센트 배터리가 있어요. 지금 충전은 안 해도 되고요. 이게 되게 오랫동안 충전이 돼서 오래 충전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저기 보시는 대로 지금 어, 그 전선 두 개, 이렇게 생긴 전선 두 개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 이거 C타입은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걸로 이 배터리 블록과 이 네트워크 블록 있잖아요. 이 네트워크 블록과 배터리 블록은 충전을 해야 돼요. 충전을 해야 되는 거는 노란색으로 되어 있어서 찾기가 좀 쉬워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여기 썼던 거, 어, 여기 십 번에 전기칩 있죠? 전기칩? 네. 그거를 여기 안에 있어요. 전기칩. 근데 열기가 조금 어려워요. 전기칩. 요거 전기칩인지 아닌지는 아직 안 열어봐서 몰라요. 뚜껑이 안 열려서. 자, 다음은 요렇게 생긴 요거 행동 에이알, 어, 에이알 코딩 퍼즐이에요. 이 보라색 부분 보이시죠? 보라색, 보라색깔 애들. 얘네들은 이제 행동, 행동이고 초록색으로 생긴 부분 애들이 있는데 시작, 끝을 나타내는 애들이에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이제 조건 블록. 만약 뭐뭐라면 조건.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뭐라고 해야 되냐면 뭐뭐 불러오기입니다. 이거는 이제 무엇 무엇 추가하는 거. 분홍 색깔. 에, 이거는 그렇게 많이 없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주황색 있죠? 여기 요거 초점이 안 맞는데 요거는 이제 숫자 블록이라고 합니다. 숫자 블록. 방이 좀 더러워서. 아이고, 오! 아이고. 지금 좀 늦은 밤이에요. 그래서 조금 조용히 네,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이제 찍찍이랑 나사, 십자 모양 블록입니다. 그 다음에 얘네들은 이제 바퀴. 얘네들은 이제 레고판이에요. 레고판. 총 네 개가 있어요. 네 겹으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일직 전기선. 그 다음에 얘네들 레고 조그만 거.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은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이제 저 이거 학습 목표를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구성되었고요. 어, 왜 이래. 레드펜 코딩은 주문하시면 이제 월 이십, 백, 천만, 육만 오천오백 원이고요. 어드벤처 동화 총 칠십팔 권, 패드를 이용한 듣기, 에이알 코딩 퍼즐 육십 개, 나만의 코딩 발명품 칠십팔 종, 한 권당 하나씩입니다. 반드시 책을 듣고 발명, 이 발명품을 만들어야 되고, 하늘지가 국장님께 이, 이, 보여, 보여주시면은 칭찬 팡팡 받습니다. 다음 모디티비를 유튜브에 치-, 치시면은 만드는 방법이 나옵니다. 모디블럭 소개와 이제 종이 모형 만드는 방법 소개를 해줍니다. 큐깨비에서. 자, 이번에는 일 권 지그재그 터널 속으로라는 책을 읽고 모형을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은 배터리 블록, 불빛 블록, 버튼 블록이 필요합니다. 준비물은 손전등 모양, 손전등 모양 종이요.
요거 모디티비를 이제 조금 변형해서 제가 만들어 본 거예요. 저는 미리 접어왔어요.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일단은 손전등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 코딩을 주문하시면 안에 양, 양면 테이프가 있어서 조금 쉽게 붙이실 수 있고요. 이번 필요한 거는 제가 뭐라고 했냐면 배터리 블록과 요거 이 버튼 블록, 불빛 블록입니다. 자, 자, 여기서 주의점 보면은 여기 보면은 요렇게 제가 요거 있다고 했죠. 근데 요걸로도 자석이어서 붙긴 해요. 붙긴 하는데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게 안 붙어요. 이게 붙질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요렇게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제 여기 안에다가 넣, 넣, 넣어볼게요. 쩌쩌쩌. 여기를 양면 테이프로 막아주면 됩니다. 아빠랑 갖고 놀다가 이걸 좀 찢어뜨렸어요. 자, 이렇게 해주면은 손전등이 완성이 돼요. 불을 한번 꺼볼게요. 불을 지금 다 끈 상태고 잘 돼요. 빛이 이게 되게 어. 자, 됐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